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우리 오늘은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표현을 하나 가져왔어요. 자, 형용사, 훌륭하다라는 표현인데요. 사람이 훌륭할 땐 절대 쓰지 않아요. 아시겠죠? 사람한테 쓰는 표현이 아니고요. 오늘 들어드리는 예시가 있어요. 걔네들한테만 쓰시는 거예요. 사람한테 멋있다, 훌륭하다 아니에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精彩,精彩. 그렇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무엇이 훌륭한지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가볼 건데요. TV라는 표현은 이제 우리 다 알고 있어요. 그쵸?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电视. TV예요. TV. 다시 한번 电视. 근데 TV가 훌륭해가 아니잖아요. 그쵸? 좋은 프로그램이 있으면 电视节目까지 붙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얘는 TV 프로를 얘기할 때 쓰는 거예요. 명사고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电视节目.电视节目. 훌륭해. 精彩.精彩. 그쵸? 그러면 여기에 여러분들이 우리 많이 공부했던 거 굉장히 훌륭해. 또 그다지 훌륭하지 않아 라고 하는 정도 부사들을 앞에다 붙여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우리 축구 경기 너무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경기라고 하는 比赛 한번 가볼게요. 자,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읽어봐요. 比赛,比赛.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앞에다가 무슨 경기라고 하시면 돼요. 好, 자, 경기가 우리가 이기면 훌륭한 거죠. <laughs> 그렇죠? 한국팀 화이팅! 자, 갑니다. 比赛精彩. 그렇죠. 很好. 자, 그 다음에 우리 좋은 공연 많이 보고 계신가요? 문화생활을 하시면 요런 표현도 우리 같이 와닿게 연습하실 수 있어요. 자, 갑니다. 공연, 공연하다라고 하는 동사명사 다 가능한 거고요. 자, 갑니다. 공연이에요, 공연. 자, 공연이 훌륭했어요. 갑니다. 表演 올라가요. 表演精彩表演精彩. 그렇죠. 공연이 훌륭해요. 好. 자, 그 다음 같이 한번 볼게요. 마지막에 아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이 演을 그대로 가져오시는 거예요. 공연의 演을 가져오시고요. 그 다음 부르다라는 표현에 唱 그리고 会를 붙이면 공연장이라는 표현도 되고요. 사실 이건 콘서트예요. 콘서트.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가수 콘서트에 가보셨어요? 그러면 콘서트가 훌륭하다라는 표현이 나오겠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演唱会.
다시 한번 演唱会 그리고 精彩. 자, 이렇게 연결해서 앞에 정도부사 넣으시고 연습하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중급 이상의 표현을 배우신 거예요. 자, 갑니다. 电视节目精彩. 경기가 훌륭해요. 比赛精彩. 공연이 훌륭했어. 表演精彩. 마지막 콘서트가 훌륭해요. 演唱会精彩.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어요. 辛苦了.